네, 안녕하세요. 그 경기고 한국사 담당하고 있는 윤정호 선생입니다. 자, 한국사는 이번에 크게 어렵지가 않아서 네, 제가 간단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할지, 그 다음에 기말 어떻게 봐야 되는지. 네, 그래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큰 메시지고, 자, 일단 일 학기 중간 기말에 비해서 난이도가 하락해서 구십오 점이 일 컷입니다. 생각보다 너무 쉬웠죠. 원래 한국사 A, 그러니까 현대사 파트는 선생님이 문제를 너무 많이 알려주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제 한국사 B는, B는 알려줘서가 아니라 네, 시험 자체가 너무 쉬웠다. 네, 그게 제 결론이고, 그다음에 학생들도 다 이미 상위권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쉬웠습니다. 그리고 다만 그나마 감점된 친구들은 네, 대부분 서술형을 너무 깐깐하게 네, 트집을 잡아서 점수를 깎았기 때문에 예, 이 서술형으로 등급컷이 갈렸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두 번째, 한국사는 기말고사 한 번에 그래서 등급이 결정될 수밖에 없다. 중간만큼 쉽게 낼 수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 너무 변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반드시 기말에서 판가름이 날 거다. 그래서 중간고사는 기말을 위한 예비시험이었다. 네, 이게 제 결론입니다. 자, 제가 적중했던 문제들 잠깐 보여드리면, 보여드리면 이게 잘 안 보이실 텐데, 만약에 프린트로, 그러니까 이게 파일로 혹시 어머님들께 전달이 되나요? 혹시 파, 파일로? 아니에요. 네. 네, 자료를 혹시나 이제 원하신다면, 보신다면 아시겠지만 이제 피피티가 너무 안 나와서 죄송합니다. 다음에 좀 더 선명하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게요. 이렇게 예, 천구백십 년대 기지건설 문제인데 이게 지도나 이제 대충은 보이셨으면 좋겠는데 예, 선지도 네, 상당히 적중을 많이 했고요. 지도 보시면 네, 위치도 똑같습니다. 거의. 네, 이렇게 가나다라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여기 뭐 중광단, 네, 중광단 이게 대종교 간부들이 무장독립 단체를 조직한 거, 이게 중광단이거든요. 네, 이것도 그대로 적중을 했고, 네, 그다음에 여기 밑에 경학사, 경학사도 네, 여기 여기 원래 여기 있는 거 다 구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좀 어느 정도 설명해 보이시는데 결국 이 여기 나온 내용이 국민대표회의 사료였고요. 제가 이제 변형 문제 맞는 것 중에 예, 국민대표회의 순서 문제가 있어서 네, 이것도 이것만 문제를 풀 수 알았으면 이건 너무 쉽게 풀, 풀었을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적중을 해서 보여드린 거고. 자, 그 다음에 네, 이거는 또 텍스트가 잘 안 보이실 텐데 육이오 순서 문제. 육이오 순서 문제는 제가 최종 모의고사에서 두 문제나 넣었습니다. 두 문제나. 그래서 역시 순서 문제로 나왔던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이건 신간의 강, 아, 저기 어, 의열단 강령인데, 의열단 강령 예, 똑같이 나왔습니다. 사료는 아예 똑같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 여기 서술형, 선언수령 문제, 예, 이 가와 관련해서 가 단체가 실행한 구체적 방안, 이게 조선혁명 간부학교나 중국 황푸군관학교, 네, 이것도 그대로 적중했습니다. 그대로. 네, 이거 너무 많은 친구들이 같이 풀었던 문제라서 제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네, 그 다음에 우리 신안공사, 이거는 사실 한국사 선생님이 알려준 문제라서 그렇긴 하지만 네, 제가 이것도 최종 모의고사로 서술형, 서논술형 문제로 냈고, 네, 똑같이 서논술형 문제로 여기 서답형 오에 라에 나왔습니다. 신안공사를 반드시 알아야만 풀 수 있는 문제였기 때문에 네, 이거 꼭 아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 자, 이렇게 적중을 하고 네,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일 학기랑 달리 이 학기 중간고사부터 교과서 변형 문제, 그 다음에 기출 변형 문제를 만들어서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줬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 학기 기말고사는 기말고사는 기출 변형이라고 할 문제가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원래 지금 이 학기 나갈 부분이 현대사 뒷부분하고 현대 경제사회문화인데 생각보다 예, 여기가 이제 기존 교육과정에서 비중이 높던 부분이 아닙니다. 이번 교육과정에서 비중이 너무 높아진 부분이라 기출 변형은 제가 백 퍼센트 지금까지 나왔던 어, 이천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 변형 중에서 현대사, 현대 경제사회문화 내용은 백 퍼센트 변형을 해서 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현대사 뒷부분 이 단원 공사, 아니, 한국사 A, 일제강점기 맨 그 뒷파트가 있습니다. 여기 되게 어렵고요. 그다음에 삼 단원 전체, 삼 단원이라는 건 현대사 전체입니다. 현대사 전체. 네, 그리고 한국사 B는 일 단, 일, 일 단원, 네, 삼 다시 사에서 오 다시 오. 네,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여기 뒷부분. 그래서 중간고사보다 어렵고 많은 범위가 기말 범위입니다. 지금 한국사 선생님이 학교에서 이야기한 걸로는 끝까지 다 나가는 걸 목표로 하고 있다고 들었고, 이게 현실적으로 되게 가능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사 A, 그러니까 일제강점기 말고 한국 현대사 파트가 너무 많이 나갔어요, 진도를. 그러니까 왜냐하면 학교 선생님이 설명을 거의 안 하고 이거 외워 이거 외워 언급만 하면서 진도를 나가시기 때문에 이 남은 부분이 많지가 않아, 않아, 않은데 그 부분조차도 사실은 생각보다 되게 많습니다. 왜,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는 얘기를 하느냐. 한국사 B, A가요, 일주일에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 한 시간인데 건국부터 우리 유월 민주항쟁까지 나갔고, 심지어 시험 범위를 정해놓고 시험 전주에 갑자기 진도를 더 나갔습니다. 시험 범위로 내준 부분보다. 그리고 한 문제를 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시험을 내는데 이 현대사 뒷부분, 뒷부분은 진짜 양비, 양이 되게 밀도가 높은 부분인데 이 부분을 막 또 진도를 엄청 빨리 나갈 겁니다. 네, 그래서 충분히 다 나갈 수 있다. 그래서 네, 지금 이번 올해 경기고에서 수업했던 어떤 그러니까 중간기말, 중간기말, 네, 네 번 시험 중에서 가장 진도가 많고요. 가장 어려운 부분만 좀 모여있다. 특히 암기의 양과 밀도가 엄청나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약속드릴 부분, 학교 선생님 수업을 제가 이 학기 중간고사도 처음으로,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다 들었습니다. 예, 친구들이 보내준 부분을 다 들었고요.
네, 다 들었습니다. 한국사 A는. 왜냐하면 시험을 직접 찍어주니까 특히 이 시험 직전 두 시간에 그냥 몰아서 다 찍어주더라고요. 그 부분은 제가 이번에도 다 듣겠습니다. 네, 다 그것도 한 번 들은 게 아닙니다. 다 세 번, 네 번씩 듣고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직접 만든 기출 변형 문제를 줄 거고, 네, 클리닉 수목금토일 계속 하는데 잘하는 친구들은 올 필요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경기고는. 네, 올 필요성도 많이 못 느끼는 것 같고, 근데 암기를 못하고 미리 공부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클리닉을 제발 좀 보내주시면, 마지막까지 제가 말씀드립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보내주시면 제가 확실히 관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아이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을 때까지 수업을 하겠다. 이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 학기 기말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네, 어머님들께서 보내주시고 믿어주시고, 네, 그다음에 이 클리닉 보내는 부분, 네, 그다음에 한국사 열심히 해라 이런 부분 짚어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